오빠 나 배고파.
뭐 먹고 싶어?
아무거나.
짜장면?
아, 건강하게 먹고 싶어.
샐러드?
달달한 것도 먹고 싶다.
카페를 갈까?
든든하게 먹고 싶어.
그럼 따라와.
어.
여긴 천국이야?
엄청나지? 샤브샤브 소고기 삼 종 월남쌈과 육십여 가지 샐러드바 메뉴들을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다고.
그렇다면 자칭 먹잘알 레인이가 샤브올데이 뽕 뽑는 법 알려줄게. 일단 다 때려 넣어! 소스는 두 개 이상 준비하기. 칠리 소스에 고추, 쪽파 듬뿍 넣어주고 샤브올데이 소스에 계란 노른자 하나 톡 풀어주면 스키야키 소스 완성! 샤브샤브에 듬뿍 찍어서 먹어주면 극락이라고.
샤브샤브에 월남쌈도 빠질 수 없지. 테토남이 월남쌈 먹는 법 알려준다.
중간중간 입가심을 위해 얼음 넣고 매실 부은 뒤 망고 올려주면 매망추 완성! 이게 또 꿀맛이라고.
배부르기 전에 칼국수면 가져와서 겉절이에 싹 먹어주고.
칼국수 넣고 눅진해진 국물에 죽까지 해먹으면
아, 나 뽕 뽑았어. 배불러.
어디서 그런 나약한 소리를 하는가. 우리에겐 디저트가 남았다. 라이스페이퍼에 초코소스 넣고 아이스크림 넣으면 아이스크림 모찌.
난 빙수 얼음에 연유 넣고 애플망고 넣고 아이스크림까지 넣어서 애플망고 빙수.
이번 주말은 샤브올데이에서 데이트 어때요?